태극기 휘날리며 벅차게 노래 불러 자유대한 나의 조국 길이 빛내리라.
동방의 아름다운 대한민국 나의 조국, 반만년 역사 위에 찬란하다 우리 문화. 오백과 풍성한 금수강산읍 도낙원 완전 통일 이루어 영원한 자유평화. 태극기 휘날리며 벅차게 노래 불러 자유대한 나의 조국 길이 빛내리라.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탑입니다. 자, 오늘 영광도서에 1시부터 집회가 지금 진행될 예정입니다. 안내 방송, 광고 방송 먼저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민국은
우리 모두가 손에 손잡고 자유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나라는 공산국가 공산당에게 절대 줄 수 없는 그런 나라입니다. 어떻게 만든 나라입니까? 이 나라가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이 정말 목숨을 걸고 만든 나라가 자유 대한민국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손잡고 함께 이 나라를 새로이 국가 재건을 하도록 다같이 함께 불러.
한국 시민 여러분들께 힘을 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우선 이 자리가 많이 채워졌으면 좋겠고, 저희가 지금 가짜뉴스를
2030들 나와! 여러분들, 지금 내란 수괴, 진정한 내란 수괴가 누굽니까? 윤석열 대통령? 아닙니다. 이재명, 그리고 그 민주당.
합니까? 그리고 도대체 민주당이랑 비밀회의는 왜 합니까? 거기가 중립기관이 맞습니까? 아우, 저는 정말 계속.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서면의 영광도서에서 오후 1시부터 집회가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아침에 많은 분들이 전화 그리고 문자로 문의를 해 주시는데 이번 주 금요일까지 시작 시간은 동일합니다. 매일 오후 1시에 집회가 시작이 됩니다. 좀 특이한 점은요, 내일 이제 15일 저녁 수요일부터는 저녁에 집회도 진행이 됩니다. 청년들께서 직장에 다니는 청년들께서 직장을 다니다 보니까 낮 시간에 합류가 어렵다. 그래서 저녁에도 집회를 좀 함께 했으면 좋겠다 하는 요청들이 많아서 내일부터는 1부, 2부 이렇게 나누어서 문화 행사까지 넣어서 집회를 할 예정입니다. 어제 다소 홍보가 좀 미흡했던 점은 있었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함께 자리를 해주셨고요. 정말 이제 청년들이 조금씩 늘어가는 그런 지금 상황인데, 이제 직장 생활을 하는 청년들이 참여를 못하는 그 안타까움을 계속 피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저녁까지 행사 집회를 준비하도록 그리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들 또 특히 부산, 울산, 경남에 함께 계신 여러분들은 집중해서 부산 서면 영광도서 앞으로 함께 모여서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자는 이런 집회에 함께 동참을 해주셨으면 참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뭐 공수처가 영장을 무리하게 발부를 하고 그럴 자격도 없는 자들이 지금 기저귀, 참 우스운 코미디 같은 기저귀 부대를 만들어서 경찰 특공대, 예, 쿠쿠다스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경찰 특공대에게 기저귀, 하기스 기저귀를 채워서 대통령을 체포하겠다 하는 이 코미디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 그들이 체포를 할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경호처들이 정말 요원들이 목숨을 걸고 결사항전을 하겠다고 하는데 이 언론 플레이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을 욕보이기 위한 그런 하나의 술책으로 자꾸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글쎄요, 정말 경찰 특공대는 테러 진압 단체입니다. 그런 조직을 윤석열 현직의 대통령을 감히 건방지게들 체포하겠다고 이리 쇼질을 하고 있는 그런 자들, 나중에 그에 대한 책임도 다 물어야 합니다. 그리고 경찰 특공대에게도 고합니다. 얘기합니다.
약 500m 전방에 70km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당신들도 불법적인 명령은 거부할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에 불응하지 않고 함께 동참하는 것은 뜻을 같이 하는 것으로 비추어지기 때문에 경찰 특공대가 관저에 만에 하나 발이라도 한 발
잠시 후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들이게 되면 그들 또한 내란 공조죄로 필히 처벌을 해야 하는 겁니다. 세상에 여러분, 현직의 대통령이 뭐가 아쉬워서 내란을 한다는 말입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이재명 그리고 종북 주사파, 친중 이 세력들이 끊임없이 대통령을 욕보이고 그 다음 체포를 하겠다는 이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약 500m 전방에 70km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더 이상 우리 국민들이 묵과할 수가 없습니다. 내버려 둘 수가 없습니다. 이들은 정말 내란 쿠데타 쿠데타 세력으로 우리도 이제 지정을 해서 입법부 국회에 있는 더불어민주당은 진보당과 함께 해산을 시켜야 하고요. 사법부 내에 숨어있는 김일성 장학금을 받고 있는 받았던 이자들도 전부 색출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곳곳에 기생하고 있는 간첩들, 뭐 민주노총뿐만 아니라 전교조, 그리고 각 좌파 사회단체, 언론, 그리고 공무원 조직, 특히 또 경찰 조직 내에 있는 직장협의회, 이런 자들은 앞으로 대한민국에서 살아갈 수 없도록 그들의 형사, 민형사를 다 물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무엇보다도 윤석열 대통령을 우리가 국민들이 지키겠다.
잠시 후 박스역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대통령을 지킨다는 것은 결국 자유민주주의, 자유대한민국을 지키는 길이기 때문에 그 뜻을 여러분들도 함께 동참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께 부탁드리고 고합니다. 오늘 오후 1시 부산, 울산, 경남에 계신 분들 정말 서면 영광도서로 모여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자, 오후 1시에 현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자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안내 방송 들으면서 오늘 안내 방송 마무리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신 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 운전 중이라 댓글을 지금 확인을 할 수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대한민국은 우리 모두가 손에 손잡고 자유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나라는 공산국가, 공산당에게 절대 줄 수 없는 그런 나라입니다.
약 500m 전방에 시속 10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어떻게 만든 나라입니까, 이 나라가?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이 정말 목숨을 걸고 만든 나라가 자유 대한민국입니다.
정순옥님, 예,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손잡고 함께 이 나라를 새로이 국가 재건을 하도록 다같이 함께 불러.
잠시 후 박스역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한국 시민 여러분들께 힘을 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우선 이 자리가 많이 채워졌으면 좋겠고, 저희가 지금 가짜뉴스를
2030들 나와!
약 500m 전방에 시속 100 과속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여러분들, 지금 내란 수괴, 진정한 내란 수괴가 누굽니까? 윤석열 대통령 아닙니다. 이재명, 그리고 그 민주당.
합니까? 그리고 도대체 민주당이랑 비밀회의는 왜 합니까? 거기가 중립기관이 맞습니까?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아유, 저는 정말 계몽.
자, 대한민국은 우리 모두가 손에 손잡고 자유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나라는 공산국가, 공산당에게 절대 줄 수 없는 그런 나라입니다. 어떻게 만든 나라입니까, 이 나라가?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이 정말 목숨을 걸고 만든 나라가 자유 대한민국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손잡고 함께 이 나라를 새로이 국가 재건을 하도록 다 같이 함께 불러.
한국 시민 여러분들께 힘을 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우선 이 자리가 많이 채워졌으면 좋겠고, 저희가 지금 가짜 뉴스를
2030들 나와! 여러분들, 지금 내란 수괴, 진정한 내란 수괴가 누굽니까? 윤석열 대통령 아닙니다. 이재명, 그리고 그 민주당.
합니까? 그리고 도대체 민주당이랑 비밀회의는 왜 합니까? 거기가 중립기관이 맞습니까? 아우, 저는 정말 계몽.
주의하십시오.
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후 1시에 서면 영광도서 앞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